안녕하세요. 요즘에 이제 백김치를 참 많이 담그어 드시는 것 같아요. 백김치 담그실 때 알배추를 사세요. 크기가 너무 딱 알맞아요. 이제 배추를 한번 씻어서 이렇게 소금을 사이사이 집어넣어 주세요. 저는 찹쌀풀은 좀 되직한 것보다는 부드럽게 써서 집어넣어 줄 거고요. 이제 이 배추 절임은 80%만 절여주세요. 무 반쪽은 이렇게 해서 믹서기에 갈 거고요. 나머지는 채 썰어서 준비해 주면 될 것 같아요. 배 넣어 줄 건데요. 배가 너무너무 비싸요. <laughs> 반쪽은 믹서기에 갈고요. 반쪽은 채 썰어 줄 거예요. 밭에 심으면 대파되는 실파 썰어주고요. 양파 반쪽입니다. 생강, 통마늘 이렇게 물 한 컵 붓고 믹서기에 갈아주세요. 풀 쑤어 놓은 거 딱 두 국자 나오더라고요. 매실 넣어주고요. 청매실이면 더 상큼한 맛이 나요. 유수가고 액젓 들어가요. 이렇게 한 다음에 간을 한번 보시고 부족한 간은 소금 넣고 설탕을 넣어주세요. 유수가를 더 넣어버리면 더 쓴맛 쓰더라고요, 저는. 이렇게 해서 김장식으로 해서 속에 조금씩만 소를 집어넣어주면 돼요. 익혀서 드실 거면은 상온에 좀 놔뒀다가 넣으셔야 되고요. 바로 넣어서 생으로 해서 시원한 맛으로 해서 먹겠다 싶으면 바로 김치 냉장고에 넣어주시면 돼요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 백김치 담글 때 국물이 좀 있는 거를 좋아라 하거든요. 너무 많은 것보다는 조금 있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국물은 반 정도 해서 먹을 때 이제 국물도 저는 떠 먹어요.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시원하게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너의 마음도 알 것 같아. 모두 다 너의 눈만 바라봐도.